오늘 새벽에 되어오신 미주교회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저희는 지난 일주일 동안 에베소서 1장 3절로 14절에 나오는 사도 바울의 길고도 참으로 위대한 예수님의 구원에 관한 증언을 연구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일주일의 연구를 통하여 우리 주님의 구원의 확증을 얻게 되셨습니까? 교과책의 저자인 존 맥베인은 교과책 6페이지에 나오는 총론에서 이렇게 저술합니다. 편지의 수신자들이 이미 그리스도인이지만 바울의 논조는 초신자를 대하는 것 같다. 바울은 그들을 기독교 신앙으로 다시 입문시키고 그리스도를 향한 그들의 헌신의 불을 다시 지피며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위대한 기업인 교회의 일원이 되는 설렘을 되살리기를 원한다. 사도 바울은 이미 그리스도인들이지만 실제의 삶 속에서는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거하지 않는 생애를 살고 있던 에베소의 성도들이 다시금 그리스도를 향한 그들의 헌신과 열정을 되돌리기를 원하면서 에베소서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 에베소서를 읽는 모든 성도들이 그들을 위하여 치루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재확인하고 참된 구원받는 성도로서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그는 그의 서신의 서론에서 위대하신 그리스도의 구원의 계획을 심도 있게 기록한 것이죠. 우리가 계속해서 에베소서를 이번 길을 통해서 연구할 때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신 계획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우리를 위해서 준비된 하늘의 보증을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로서 오늘 마지막 금요일 교과 연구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 일주일 동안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사 에베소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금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리스도의 위대하고 놀라운 계획을 발견하게 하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한 이 시간 우리 함께 다시금 말씀을 펴서 그 주어진 말씀의 의미들을 깊게 연구할 때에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임재하여 주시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주요 본문을 우리 함께 화면을 보시면서 읽겠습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에베소서 1장 11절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서신의 서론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참된 기업이 되었으며 성령님을 통해서 그 유업을 인치심 받고 보증받았다라고 에베소의 성도들에게 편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에베소서의 서론 부분을 마치면서 이 하나의 단어에 집중하게 됩니다. 그 단어는 오늘의 본문에 등장하는 예정이라는 단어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서 우리가 예정을 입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이 주장하고 있는 이 예정이라는 의미는 하나님께서 인간의 미래를 미리 정하셔서 어떤 사람은 영생으로, 어떤 사람은 영원한 멸망으로 이미 그 운명을 결정해 두었다는 것을 의미할까요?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은 그렇다라고 지금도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본문의 의미를 보다 더 깊이 연구할 때 우리는 이 예정이라는 단어가 사용된 의미와 목적에 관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첫째로 우리는 먼저 에베소서에서 예정이라는 단어가 사용된 두 본문을 비교해서 보아야 합니다. 에베소서 1장 5절은 말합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또한 에베소서 1장 11절은 말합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지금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1장에서 사용한 예정이라는 단어는 하나의 단어와 매우 깊은 연관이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 단어는 바로 뜻이라는 단어입니다. 바울은 그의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셨다라고 말하고 또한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단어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즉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기로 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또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본문은 그리스도의 역할이 결정적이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그 예정의 주체는 예수 그리스도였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선택과 예정이 사람들이 태어나기 전에 구원받을 사람과 구원받지 못할 사람으로 선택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선택하는 모든 사람에게 이루어지는 사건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우리의 운명이 이미 결정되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선택할 때에 그리고 그분 안에 거할 때에 우리가 그분의 자녀가 되고 그 안에서 기업이 되는 것이 예정되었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1장 3절로 14절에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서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나타내는 매우 생생한 용어들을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그는 하나님은 아버지이시며 우리는 그의 입양된 자녀로서 풍성한 축복을 받는 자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이 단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택과 예정에 관한 표현들을 우리가 보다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은 멀리서 우리의 운명을 이미 결정하고 판결 내리시는 무정한 심판자가 아니라 당신의 모든 자녀들을 돌보시는 아버지이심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이죠. 로마서 8장 14절로 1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지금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에베소서에 나오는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아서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고 그분 안에서 구원의 보증을 얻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며 그러한 아들의 운명을 인도하시고 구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정이라는 단어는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기로 선택하는 그 무조건적인 사랑과 은혜와 매우 깊은 연관을 맺고 있는 단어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아버지의 무조건적인 사랑은 마치 탕자가 떠나기를 선택하였지만 그를 보내며 그가 돌아오기를 선택하였을 때에 너는 내 아들이라고 이미 나는 너를 사랑하기로 선택했다고 말하는 그분의 사랑의 양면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2장 12절로 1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우리가 주님을 모르고 그분을 선택하기 전에는 우리는 그리스도 밖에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믿기로 선택했을 때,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거하기를 선택했을 때 우리는 그분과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서 가까워진 존재들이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한다라는 이 에베소서 3장 17절로 19절의 사도 바울의 간절한 호소처럼 우리가 믿음 안에서 참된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정로의 계단 68페이지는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무한한 선물로 주심으로 온 세상을 은혜의 분위기로 두루싸기를 마치 공기가 지구를 두루싼 것 같이 하셨다. 누구든지 이 생기를 주는 분위기를 호흡하기를 선택하는 자들은 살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장성한 남녀가 되기까지 자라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은 여러분들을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위대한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아들을 준비하시고 그분의 선하신 뜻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셨습니다. 이제 그리스도의 보혈로 속량함을 입은 자들에게 하나님은 그들을 자녀라고 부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으로 우리를 인치시며 하늘의 유업을 보증하십니다. 오늘 그 주님의 크고 위대한 사랑에 우리 모두가 믿음으로 반응하여서 우리를 위하여 예정된 하늘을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여러분, 그 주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닫고 알아서 믿음 가운데 장성한 자녀로 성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의 교과 연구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정말로 사랑하십니다. 다 함께 기도로 교과 연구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정하여 주사 주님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우리 모두를 구원하고 속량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시여, 오늘 저희에게 주어진 이 큰 은혜를 다시금 알게 도와주시고 저희를 위해서 펼쳐진 하나님의 사랑의 구원의 계획을 이해하게 도와주셔서 우리의 생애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며 우리를 위해서 주어진 구원을 찬양하는 믿음의 생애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제부터 시작되어지는 또한 안식일 가운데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가 믿음 가운데 나아갈 때 하늘에서 울려 퍼지는 이는 내 아들이요 사랑하는 자라는 하나님의 확증의 소리를 우리도 들으며 믿음 가운데 나아가는 발걸음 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